안녕하세요, 정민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은 제가 다 다이어리를 이게 너무 두꺼워가지고 잘 못 쓰겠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여기 보시면 여기 이 노트에다가 노트가 많아서 이 노트에다가 리폼하려고, 리폼은 아니고 그냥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그러실 분도 많지 않을까요? 해서 싶어서 그냥 하는 김에 영상을 올렸습니다. 먼저 준비물 소개하겠습니다. 제일 먼저 다이어리를 바꿔 쓸 공책 필요합니다. 그냥 가위로 해도 괜찮지만 저는 이런 가위로 하면 조금 예쁘다 싶어서 이 가위로 합니다. 딱풀. 다음에 여기 보시면 다이어리 이렇게 했는데 다이어리, 원래 다이어리 도화지. 저는 이 색이 조금 예뻐서 지금 화면으로 보시면 엄청 연하게 보이네요. 근데 실제로 보시면 조금 진해요. <clears throat> 색상이 너무 바뀌었어요. 이렇게 어제 도라에몽을 보다가 생각이 나서 찍은 거라. 자, 아무튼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제일 먼저 여기에 있는 이런 거를 이렇게 떼주세요. 이렇게 떼주셔요. 그리고 이 공책은 뭐 다른 거 할 때 쓰면 되고, 네, 먼저 이렇게 된 거를 이 가위로 잘라주세요. 1편, 2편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일단 이걸로 이렇게 예쁜 모양으로 다 잘라 주셨다면 이거를 이렇게 여기다가 풀로 이렇게 칠해서 딱 붙여가지고 일단 다 붙여올게요. 두 개 다. 네, 이렇게 해주세요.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네, 여기 공책, 빈 공책에다가 다이어리로 다시 꾸밀 공책에다가 <clears throat> 이거를 붙여줍니다. 이거를 이렇게 펴주시고, 제가 새 공책이라 이렇게 쓰고 있는데, 여기다가 먼저 풀을 붙여주세요. 제가 오늘 거치대서 계속 해주고 있어요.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붙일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되고요. 여기다가 스티커를 미리 다 해놨어요. 한 색깔로 깔별로 맞춰가지고 또 한 색깔. 근데 뭔가 허전해서 여기 또 꾸밀게요. 여기도 똑같이 붙여줍니다. 네, 이렇게 붙여주었고요. 뒷면에도 이렇게 붙여 스티커로 이렇게 꾸며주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, 그러면 여태까지 정민이 공책 그거고요. 다음 시간에 다다음 시간에는 공책 리필하는 거 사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바이바이.